안녕하세요, 여러분. 노후의 건강과 인생의 지혜를 전하는 채널 노년의 쉼표입니다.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시작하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의 터치로 응원해 주시면 더 깊이 있는 건강 정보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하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면서도 쉽게 이야기하지 못하는 주제를 다뤄보려 합니다. 바로 60세 이상 여성들이 은근히 원하지만 남성들이 잘 모르는 스킨십과 터치의 5가지 포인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흔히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부부 사이의 애정 표현이나 스킨십이 줄어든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여성분들 역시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따뜻한 애정 표현과 존중을 갈망하고 섬세한 터치를 통해 안정감과 친밀감을 느끼길 원합니다. 다만 문제는 남성들이 그 마음을 잘 모르거나 표현하는 방법을 잘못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스킨십이라고 하면 단순히 성적인 접촉만을 떠올리지만 사실 60세 이후 여성들이 원하는 것은 그보다 훨씬 더 깊고 따뜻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들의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심리적 안정과 정서적 교감을 주는 터치야말로 진정으로 원하고 있는 부분이죠. 오늘 영상에서는 남성들이 흔히 놓치는 부분, 하지만 여성들에게는 큰 위로와 기쁨을 주는 터치 5가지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단순히 부부관계의 회복을 넘어 서로가 더 깊이 이해하고 존중하는 성숙한 애정관계로 발전할 수 있는 길을 찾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60세 이후 여성들이 진심으로 원하는 터치 5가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60세 이후 여성들이 가장 원하면서도 남성들이 쉽게 간과하는 터치는 바로 손을 잡아주는 것입니다. 단순히 데이트하는 연인처럼 잠깐 스치듯 잡는 것이 아니라 집에서 TV를 보거나 산책할 때 혹은 외출 시 자연스럽게 손을 맞잡는 행동은 여성에게 큰 안정감을 줍니다. 많은 남성분들은 나이가 들면 이제 손잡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 라며 소홀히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성의 입장에서는 이 사소한 행동 하나가 나는 여전히 존중받고 있고 여전히 사랑받고 있구나라는 감정을 불러일으킵니다. 특히 60세 이후에는 건강 문제나 외로움이 더 크게 다가오기 때문에 손을 꼭 잡아주는 그 작은 스킨십이 불안감을 줄이고 정서적 지지를 느끼게 합니다. 손을 잡는 것은 단순한 스킨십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우리의 피부에는 감각신경이 촘촘히 분포되어 있는데 손을 맞잡는 순간 뇌에서 옥시토신, 일명 사랑의 호르몬이 분비되어 긴장을 풀어주고 마음을 안정시켜줍니다. 그래서 여성분들은 손을 잡는 순간 남편과의 유대감을 더욱 강하게 느끼고 심리적으로 내 옆에 믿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라는 확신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손을 잡는 행위가 단순히 감정적인 유대뿐만 아니라 신체 건강에도 도움을 준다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배우자와 손을 잡고 있는 동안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가 낮아지고 혈압과 심박수가 안정되는 효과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즉, 단순히 애정 표현을 넘어 서로의 건강을 지키는 비밀스러운 약이 바로 손을 잡는 행위인 것이죠. 여성들이 은근히 서운해하는 부분 중 하나가 남편이 젊었을 때는 손도 잘 잡아주고 껴안아주더니 나이가 드니 그런 게 전혀 없다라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말하지 않더라도 속으로는 여전히 손을 잡아주길 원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남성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나는 표현이 서툴러서라며 변명하지 말고 지금이라도 손을 잡아주는 습관을 시작하시라는 겁니다. 산책할 때, 마트에 갈 때, 아니면 집에서 함께 차를 마실 때 잠시 손을 잡아주는 것만으로도 부부 사이의 정서적 거리는 확연히 좁혀질 수 있습니다. 이 작은 변화 하나가 여성에게는 깊은 위로와 행복을 주고 나아가 부부관계 전반을 건강하게 만드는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60세 이상 여성들이 남성들에게 은근히 바라는 또 하나의 스킨십은 바로 어깨를 감싸주거나 등을 토닥여주는 행동입니다. 단순히 스킨십의 차원을 넘어서 이 터치는 내가 당신을 지켜주고 있다, 당신은 여전히 나에게 소중하다라는 무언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여성들은 신체적 변화와 더불어 정서적인 불안감을 자주 느낍니다. 아이들이 독립하고 집을 떠나면서 빈 둥지 증후군을 겪기도 하고 건강에 대한 걱정이나 사회적 관계 축소로 인해 외로움을 느끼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럴 때 남편이 따뜻하게 어깨를 감싸주거나 등을 가볍게 토닥여주면 그것만으로도 큰 심리적 안정과 든든함을 느끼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억지스러운 스킨십이 아니라 상황에 맞는 자연스러운 동작입니다. 예를 들어 함께 산책을 하다가 잠시 쉬며 벤치에 앉아 있을 때 어깨에 손을 올려주는 것, 힘든 하루를 마치고 집에 돌아왔을 때 고생했어 라는 말과 함께 등을 살짝 두드려주는 것, 혹은 잠들기 전 침대에서 가볍게 안아주는 것. 이런 작지만 진심 어린 행동들이 여성들에게는 무엇보다 값진 위로가 됩니다. 또한 등과 어깨는 단순히 정서적 교감의 부위일 뿐만 아니라 실제로 피로 완화와 긴장 완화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근육이 뭉치기 쉬운 부위라 남편의 손길이 닿는 것만으로도 마치 작은 마사지를 받는 듯한 효과를 느낄 수 있고, 이는 곧 신체적 편안함으로 이어지죠. 그래서 여성들은 무심한 듯 건네는 이 작은 터치 하나에도 나를 생각해주고 있구나라는 따뜻한 감정을 크게 느낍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런 행동들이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나는 당신을 소중히 여기고 있다는 표현이라는 겁니다. 실제로 많은 여성분들이 남편이 말은 잘 안 해도 어깨를 한번 감싸줄 때 그게 너무 고맙고 마음이 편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언어로 표현하지 못한 사랑을 행동으로 전하는 방법이 바로 이 터치인 셈이죠. 60세 이후 여성들이 은근히 바라는 또 하나의 터치가 바로 머리카락을 쓰다듬어 주거나 얼굴을 살짝 만져주는 행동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여성들은 젊을 때에 비해 외모에 대한 자신감이 줄어들고 나는 이제 매력이 없어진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이럴 때 배우자의 손길이 얼굴과 머리에 닿는 순간 여성은 여전히 사랑받고 있다. 나는 여전히 소중한 존재다라는 확신을 얻게 됩니다. 특히 머리나 얼굴은 매우 섬세하고 친밀한 부위라 다른 누구도 아닌 가장 가까운 사람만이 자연스럽게 닿을 수 있는 영역입니다. 예를 들어 TV를 보다가 아내의 머리를 살짝 쓰다듬어 주거나 피곤해 보일 때 이마를 살짝 짚어주며 괜찮아? 하고 묻는 행동은 단순한 터치 이상의 의미를 전달합니다. 말 한마디보다 강력한 위로와 애정의 표현이 되기 때문이죠. 또한 이런 스킨십은 단순히 정서적인 안정감뿐만 아니라 신체적으로도 편안함을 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피를 살짝 쓰다듬는 것만으로도 긴장이 완화되고 뇌에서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이 분비되어 기분이 좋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즉, 사랑을 표현하는 동시에 실제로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셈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런 행동이 나이에 상관없이 나는 아직도 당신을 사랑한다 라는 신호로 받아들여진다는 점입니다. 많은 여성들이 남편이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머리를 쓰다듬어 줄 때 그게 가장 큰 위로와 사랑의 표시처럼 느껴진다고 말합니다. 작은 행동 같지만 오히려 그 작음 속에 진심이 담겨 있기 때문에 더 큰 감동을 주는 것이죠. 나이가 들수록 여성들은 단순한 열정적인 스킨십보다는 심리적 안정감과 신뢰를 전하는 따뜻한 접촉을 더 크게 원하게 됩니다. 특히 60세 이후의 여성들에게 중요한 것은 나는 여전히 존중받고 있고 함께하고 있다는 감각입니다. 이때 가장 자연스럽고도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가 바로 무릎이나 다리에 가볍게 손을 얹는 터치입니다. 이 제스처는 겉보기에는 아주 사소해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식탁에서 대화를 나눌 때 혹은 소파에 나란히 앉아 있을 때 파트너가 조용히 무릎 위에 손을 올려준다면 그것은 말로 하지 않아도 나는 당신 곁에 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니다 라는 따뜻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와 같은 터치는 단순히 피부의 접촉을 넘어 오랜 세월 쌓여온 정서적 유대와 친밀감을 다시금 확인시켜주는 매개체가 됩니다. 또한 무릎이나 다리 위에 얹는 손길은 지나치게 자극적이지 않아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충분히 심리적 안정감과 따뜻함을 제공합니다. 특히 연령이 높아질수록 육체적인 스킨십보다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접촉이 훨씬 더 가치 있게 느껴집니다. 이는 혈압을 낮추고 불안을 줄여주는 심리적 효과까지 가져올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연구에서도 파트너의 부드러운 신체 접촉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추고 안정된 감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밝혀졌습니다. 중요한 점은 터치의 강도와 태도입니다. 손을 무겁게 누르거나 소유욕을 드러내듯 움켜쥐는 방식은 오히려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마치 그냥 내 곁에 있고 싶다라는 마음을 표현하듯 가볍게 올려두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이때 상대방이 편안함을 느낀다면 손을 살짝 문질러 주거나 손등을 부드럽게 쓰다듬는 동작으로 발전시켜도 좋습니다. 결국 무릎이나 다리에 손을 얹는 작은 스킨십은 단순한 신체 접촉을 넘어 노년기 부부관계에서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고 사랑을 재확인하는 중요한 다리 역할을 합니다. 이처럼 사소한 듯 보이는 행동이야말로 오랫동안 함께한 관계를 더 따뜻하고 안정적으로 만들어주는 가장 강력한 도구일 수 있습니다. 노년기의 여성들이 특히 크게 원하는 터치 중 하나는 바로 뒷목과 어깨를 감싸주는 손길입니다. 이 부위는 단순히 신체적으로 긴장이 가장 많이 몰리는 곳일 뿐 아니라 정서적으로도 보호받고 있다는 안정감을 주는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60세 이후의 여성들은 일상 속에서 육체적 피로뿐만 아니라 정서적인 피로도 크게 누적됩니다. 그래서 목과 어깨를 부드럽게 감싸주는 스킨십은 단순히 신체 접촉을 넘어 위로와 보호, 그리고 깊은 친밀감을 전달하는 강력한 언어가 됩니다. 예를 들어 하루 일과가 끝난 저녁 시간에 파트너가 다정하게 뒷목에 손을 얹어주고 어깨선을 따라 살짝 눌러주거나 쓰다듬어 준다면 그것만으로도 긴장이 풀리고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이런 스킨십은 마치 당신은 혼자가 아니고 나는 언제나 당신 편이다 라는 메시지를 무언으로 전해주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말로 다 할 수 없는 안정감을 줍니다. 특히 나이가 들어가며 체력이나 사회적 활동이 줄어드는 시기에 이런 작은 터치 하나가 자존감 회복과 정서적 만족감을 크게 높여줍니다. 또한 뒷목과 어깨 터치는 단순히 심리적인 효과뿐만 아니라 신체적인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근육 긴장을 완화하고 혈액순환을 돕기 때문에 피로 해소와 수면의 질 개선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여성들은 나이가 들수록 목과 어깨 결림이 잦아지는데 이때 파트너의 손길은 물리적인 마사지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바로 누군가 나를 보살피고 있다라는 깊은 감정적 안정감으로 이어지는 것이죠. 중요한 점은 터치의 속도와 온도입니다. 차갑거나 거칠게 하는 것이 아니라 따뜻한 손길로 천천히 여유 있게 감싸주듯 터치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손끝이 아닌 손바닥 전체로 부드럽게 감싸주는 동작이 훨씬 안정적이고 상대방에게도 더 큰 위안을 줍니다.
때로는 말없이 어깨를 감싸주는 것만으로도 말보다 더 강력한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결국 뒷목과 어깨선을 감싸주는 손길은 단순한 스킨십이 아니라 노년기 부부관계를 깊이 연결해주는 다리와 같습니다. 이 작은 행동 하나로 상대방은 다시금 자신이 사랑받고 있음을 확인하고 두 사람 사이의 정서적 유대는 더욱 강해집니다. 오늘은 60세 이상 여성들이 은근히 바라고 있는 터치포인트 5가지에 대해 함께 살펴봤습니다.